아, 대박이 왜 그랬어?
이것도 관심 있나? 이게 성격이 보통이 아니야 이게.
혼나야 돼.
왜 이렇게 까불어? 해야 돼. 알았어. 우리 태안이 얼마나 착한데.
맴매 맞자. 이리 와, 이리 와. 누가? 아주 그냥 맴매를 맞아야 돼. 이리 와. 안아봐, 안아봐. 진짜. 대박이는 진짜 혼이 나야 돼. 어? 신발 물어뜯고, 어? 쉬하고. 태안 얼마나 착해요? 좀 보고 배우라고.
형아 보고 배우, 뭐 하는 거야? <laughs> 야, 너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그래. 이거 그래.
뭐예요, 이거? 어?
이거 왜 그랬어, 이거.
잠깐만. 와, 진짜 대박! 와, 진짜 미치겠다, 진짜.
이게 뭐야, 도대체.
와, 너무하는 거 아니냐고.
이리 와. 어머나.
야, 진짜. 아.
야, 했어, 이거. 누가 그랬어?
대박이지, 누구야?
대박이가 그랬어?
어, 대박이야, 그랬대.
이리 와, 맴매 이리 와.
뱀매 맞아야 돼.
아니, 오늘 선글라스도 깼다며. 니는 뭐 했어? 대박 이리 하면 같이 뜯었어? 일로 와봐.
아니에요.
이리 와. 이게 뭐야? 니, 아이고야, 미쳤나.
아, 진짜 어떡하냐, 이거.
아니, 한 개 뜯어서 또 나머지 방석까지 뜯으면 어디가 잘 건데? 어디가 잘래니?
잘 데 없잖아, 이제!
어? 아우, 진짜 덩치는 산만해갖고 그냥, 어? 이게 뭔 짓이야? 나가, 너. 나가. 빨리 나가.
집 나가, 집 나가라.
나가. 어디가? 나가! 나가. 나가. 니 나가. 빨리 나가. 이리 와. 니 못 키워, 이제. 빨리 나가. 이 자식이 빨리. 안 나가? 대박이 말려야지.
태연아! 태연아, 일로 와! 태연아, 일로 와! 태연이는 잘못 없어.
이리 와봐. 태안이 이리 와.
대박아!
이리 와. 니 나가.
집 나가.
쫓아내야 되겠어. 이리 와, 이 새끼야. 이리 와. 빨리 와. 안 나. <laughs> 이리 와. 니 나. 어? 이놈의 자식이 어디 엄마한테 그러는데. 이리 와.
아, 진짜. 대박아! 이대박! 이거 뭐야? 지금 진짜 누나 열받았어. 누나 진짜 화났어, 지금. 누나 진짜 화났어. <laughs> 누나가 진짜 열받았다고. 이리 오세요. 빨리 이리 오세요. 아, 대박, 이리 오세요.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어? 베개 몇 개째야? 베개 몇 개째야, 이거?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봐봐. 이런 거 몇 개째야, 지금? 어? 지금 뭐 하는 거야, 도대체? 왜 이래? 왜 그러는 거야? 잘했어요, 잘못했어요?
이거 어떡할 거야? 어? 이거 일로 와. 빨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봐봐. 봐봐, 이거. 어? 누나 할 말이 없어, 이제. 할 말이 없어. 아, 너무 힘들어. 신발 갖고 와봐. 어떻게 해야 돼, 도대체 너를?
아, 근데 혼나는 거 너무 귀여워.
아, 뭘 잘못했어, 네가? 어떡할 거야, 이거? 어? 물어뜯는 거 어떡할 거야?
태안이 대박이 혼내지 말라고 전화.
봐봐, 이거 봐봐. 물어뜯어봐. 어.
대박이 왜 그랬어?
왜 남한테 피해를 주냐고, 남한테. 나가!
아니, 열어줘봐.